저희는 지난 2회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이제 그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셨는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다윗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큰 업적을 이루셨는가를 함께 살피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저희들이 묵상하실 구절은 시편 18편 31절서부터 45절까지입니다. 우리 묵상하실 때 평소에 하시는 대로 한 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가지면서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를 귀 기울여 듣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8편 31절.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아멘. 이제 저희들 2분간 집중적으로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을 읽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다가오게 하신 어떤 단어나 구절, 또는 어떤 생각이나 감정들, 또는 떠올려 주신 그림들, 이런 것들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귀 기울이고 듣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과 좋은 시간 가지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윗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의 개성을 존중하시고 또 우리에게 딱 맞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듬어 가시는 그런 과정을 볼 때 우리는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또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믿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라고 묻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힘으로 그에게 띄우시고 그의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그로 하여금 전쟁할 수 있는 모든 능력과 기술을 구비시켜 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1절에서 고백한 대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힘에 의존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과 인격을 다듬으셔서 그의 그릇을 넓히시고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고 다스리도록 준비시켜 주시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편 78편은 하나님께서 그의 종 다윗을 택하사 자기 마음의 완전함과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의 완전함이란 그의 마음, 즉 인격을 다듬으시고 손의 능숙함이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술과 경험을 쌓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의 인격과 기술을 동시에 구비시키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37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준비된 다윗이 모든 적들을 무찌르고 승승장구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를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시고 그들로부터 섬김을 받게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일 마지막 절에서 이방 자손들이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온다는 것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고 이제 하나님 앞에 항복하며 나와 그를 경외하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이루신 이 일, 이 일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하게 완성되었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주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속에서 그를 점점 알아가며 또 그를 더욱더 사랑하며 그로부터 훈련받으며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가면서 이제 주님께서 맡기신 그런 사명을, 모든 민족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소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아름다운 순종과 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맛보며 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래전에 다윗을 통해 이루신 그 일들을 지금 저희들을 통해서 계속 이루어 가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위해서 저희를 지으시고 저희를 부르시고 또 모든 것들을 예비하셔서 저희를 하여금 그 안에서 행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열매들을 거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